또 있어요.
일단 환전부터 하자.
환전부터 하고 페소를 할게.
페소야.
30만 원만 있으면 되겠지?
되겠지. 딱 저 정도만 쓰는 거다.
하루에 10만 원. 잠깐만.
잘 챙겨야 된다.
기부 할라.
다 지폐구나.
신기해.
그리고 돈 신기하다.
내 얼굴 하나, 얼굴이 많은 게 좀 비싼 것 같아.
처음 봤어 나 페소.
얼굴 두 개, 얼굴 세 개.
아, 그런 거야? 얼굴들.
<laughs> 제일 비싼.
<laughs> 그게 제일 비싼 거? 아, 간다. 진짜 간다. 예.
찌개를 얼큰하게 갈까?
아, 또 외국 간다고 또.
아, 소주도 한 잔 할까? 비행기 안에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제주커플은 첫 해외 영상.
첫 해외여행.
<laughs> 나는 뛰어왔네.
큰일 날 뻔했나 지금. 마감 시간 지났대. 밥도 못 먹어. <laughs> 빨리 빨리. 아, 빨리 와라 빨리. 아,
배고파. 기내에서 먹을 수 있겠지?
36, 36. 저기 출국장, 저기 게이트에서 저렇게 시간 걸리면 어떻게 가? <laughs>
Our pilot in command is Captain Felix.
아니, 필리핀 사람인 건가?
아, 영어로 얘기해봐 한번.
큰일 났어. 우리 필리핀 그 단어 외워야 돼. 인사 좀 세 가지는 맛있어요, 고마워요, Kumusta kayo.
아, kumusta kayo. 그렇지. <laughs> 그게 안녕하세요야.
Kumusta kayo.
오, 저러는데? 방금 또 공부한 단어가 있는데 nagugutom ako. 이거 무조건 외워야 돼. 알지? 해봐, 해봐, 해봐.
알았어.
해봐, 해봐.
Nagutom ako.
가서 사람 보는 사람.
호텔에서 Nagutom ako.
그렇지? 너무 잘했어.
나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어른이 돼서 비행기 안에서 술을 안 마셔봤거든?
뭔데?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코로나 터지고 국제선 안 가봤잖아.
아, 그러네.
그러니까 기내에서 못 먹잖아. 오랜만에 기내에서 먹는 것 같아.
배고파 죽는 줄 알았어.
몇 년 만이야.
아, 그러니까. 김치.
우와, 김치? Congratulations. 와.
기내 맥주 첫 경험. 아, 뭔가 몸에 쭉쭉 흡수된다.
와, 이거 너무 좋아해.
브라우니?
비프. 이거 몇 년 만에 먹는 거야.
진짜. 먹을만해?
지금 다 먹을 만해.
아, <laughs>
배고파서. 뭐 김치가 훅 익었어.
잘 익었는데?
아, 나 진짜 소원 풀었다. 비행기 안에서 술 마시는 게 꿈이었어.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좋을 일이야?
아, 도착! <laughs> 에, 여기 계시다 그랬는데? 어디 있을까? 아, 이렇게 앞에서 다 기다려주시는구나. 왼쪽에 있다 그랬어. Hello. Salamat po. <laughs> 아,
Kumusta kayo?
Kumusta kayo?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아, thank you, thank you. Sorry, how long it take to hotel?
Maybe 10 to 15 minutes.
Oh, it's close. Very close. Oh, thank you.
Hi.
아, 간다.
어, 그거. 아, thank you.
Your headset. Welcome to Clark, sir, ma'am.
Thank you. <laughs> Thank you, thank you. We look forward to your kind service. Have a good night.
Have a good night.
Have a good night. Thank you very much.
아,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네.
See you tomorrow.
Bye bye.
너무 친절한 부부다. 대박. Hello.
Hello. Thank you.
아, 여기서 이렇게 다 하는구나.
Thank you. 와, 호텔이 너무 좋다.
저기, 저기, 저기. 너무 좋다.
너무 좋은데?
뭐야, 느낌 너무 있어.
응.
이게 해외구나.
보안적으로 필리핀 그 강한가 봐.
보안이 아니, 호텔 들어가는데 앞에서 저 차 검사를 이렇게 한다고?
그러니까 차 검사, 뭐 짐 검사. 나 listening은 할 수 있어서 다행이야.
잘 들렸어?
아예 다 들려. 응, 아예 문제 없는데 말을 못하니까 어, 음, 음 이렇게 했어.
오, <laughs> 자신감. 되게 자연스러웠어.
잘해. 그거는 잘해.
인정, 인정, 인정.
네.
뚜루루룬 뚜, 뚜루루.
어, 이미 꽂고 있다.
키 꽂혀 있다. 아,
와, 와.
우와. 편의점을 갔다 와야 되나?
은근히 무서웠어.
왜? 한번 가보자.
아니, 모르는 나라에서 밤에 돌아다니면 안 된다고 배웠어.
아이, 물어보면 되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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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총 쏘는, あの、持ってるかもしれないからごめんなさい。
아니, 편의점하고 술 어디서 사는지만 물어보면 되지.
いや いやいやいやいや、もういい。
아이, 진짜 겁만.
いや、もういい。 안전한 여행을 추구하는 사람. 이거 매트리스 완전 좋아.
아, 그래?
여보, 이거 완전 좋은.
꿀잠이다.
すごいじゃん. 아, 매트리스 완전 좋아.
대박인데?
꿀이야.
벌써 주무실라 그러세요, 왜? 네?
안전하게 자자. 자, 아, 이거 주는 거야, 우리한테?
그래, 일단 잡시다. 이거 준 거야.
에?
아까 앞에서 준 거야, 이거.
아, そうな の?
우리 선물이야, 선물.
어?
필리핀 관광협회에서 우리 이제 초청해 주셔가지고 우리한테 선물 주신 거야.
응, 응.
앞에 이렇게 welcome 해주시고.
かわいい。これもやばいじゃん。
<laughs>
계속 이것만 끼고 있어야 되겠다. 액세서리 っぽくない?
이쁘지?
그래서 오늘의 옷에
그거 이제 저기 화산재 그걸로 만든 거래.
아, 뭔가 제주도랑 그런 느낌이 있나 봐.
그래, 뭔가 연결고리가 있어.
응, 있어. 이거 제주 なんかねこれいいよ.
제주도 평행이론.
필리핀에서 영어 통하니까 좋네.
누가 보면 본인이 영어 다 한 줄 알겠다. <laughs>
<laughs> 다음 날에
자, 이제 자자.
가보시죠.
거의 뭐 제주도에 그 공항 근처 있잖아. 거기야.
아.
이거 똑같아. 여기 이 그 여기 거의 뭐 제주도인데.
로타리? 로타리도 있고.
빠그러졌는데.
빠그러졌는데란 말은 또 어디서 들었냐? 뭔가 해가 살짝 난 것 같기도 하고 기분 탓인가?
근데 이게 필리핀이 오빠 모를 수 있는데 태풍의 영향 끼치면 아무것도 스톱이 되니까 <laughs> 필리핀 좀 모르시나 보네.
아, 누가 보면 뭐 필리핀 자주 오신 줄 알겠어요? 맞아.
알아봤거든? 많은 곳을 알아봤어.
아, 여기 도나츠도 유명하고.
なんかいろいろあるの。あの ね、ブコパイとか、バナナケチャップもあるの。
뭐 이렇게 알아봤어? 뭐야? 파이.
あ、あれ、あ、 Good morning.
아, good morning.
Good morning. Hi.
Thank you very much. Good morning, Ready.
No, good morning. Good morning.
Actually, my wife is Japanese.
Ah, Japanese.
いや、
Is there any almost Korean, right?
Oh, almost Korean.
오, 여기도 엄청 크다.
제주도에 있는 이마트 같은.
And when they go there in a walking street, girls they for the
그렇지, 그런 느낌. 아, 남자들끼리만 오면 여기 막 그런 데가 있대.
응. 아, no, no, no.
<laughs>
죄송한?
walking street.
죄송, 거기는 카메라 켰는데 이제, 응.
아, 예. 아, 알았어, 알았어. 아, 그런 곳이 있다.
있다. 이건 줄이 없는데?
차선이 없어.
차선이 없는데?
Yeah.
오, 괜찮아요?
오! It's okay? 바닥이 파여 있어서.
아,
도착! Wow!
예.
Thank you. 마키몰.
え、そんな感じ、すごい、どこでもボディチェックがいんね。
극장도 있어.
와, 제주도보다 큰데?
제주도, 여기구만.
와, 왜 제주도 졌어?
졌어, 졌어.
<laughs> 이거는,
나 이거 졌어. 우와, 이거 애기들 <laughs> 재밌겠다.
와, 신기하다. 사람이 많이 사간대.
어? 파파야?
なんか、추천드려요라는 그런 거에 있었어.
아, 일본 사람들도 되게 많이 오긴 했나 보다.
필리핀 많이 와.
Hello.
아, すごい.
Hi. <laughs>
와, 아, 이런 거 처음이야. 카메라 보고 웃어주는 그런 느낌.
이런 환대를 받다니.
와, 너무 기분 좋다.
<laughs> 역시 한국, 일본하고 좀 다르긴 하다.
어.
<laughs> 해야 되나?
아, 인다.
어.
에, 재밌다, 재밌다.
우와, 과자까지.
すごい。아라포토 말이요.
에?
근데 여기까지 와서 일본 거 사면 열라면 2개 사갖고 갈래?
그럴까? 이어, 이어.
막 여기까지 왔는데 한국 거 사기는 좀 그런데?
<laughs>
이거 뭐야? 화분가? 삼계탕에 집어넣으면 맛있겠다. <laughs> こういうのじゃないの? 와, 이게 뭐야? 이렇게 살이 없어?
아, 열라면도 사지 마. 됐어.
열라면은 사야지.
아, 이.
絶対.
에?
왜?
이거 그거잖아.
어? 뭐야?
보다와리 레몬사와.
이게 왜 여기 있어?
에? 혹시 뭐야?
잭콕, 잭 다니엘 콜라.
에, 처음 봤어.
잭 다니엘 코카콜라. 뭐 바닐라 코카콜라 무슨 일이야 이거?
마셔봐. 이거 맛있잖아.
그러니까 그게 산미구엘이야.
에, 대박.
어, 필리핀 거래.
여기 매출 이거 궁금하다. 사봐야 되겠다. 이 여기 근처에 있는 건 대도로 인기가 많다는 거야.
아니 여기 사시냐고요.
사람 있어야 돼.
여기 와서 장을 보고 있네. 여기 핫플이네.
아. 응? 아이디.
여기 뭔가 되게 확실하다.
너무 좋다.
일처리가.
아, 너무 좋아. 아, 사람 많고.
쩔리 쩔리 삐삐.
전린비. 아, 전린비랑 사진 찍나면 여기서 사진 진짜 나도 찍을래.
아, 여기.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인기 많네.
어. 버거를 먹을 거야?
응.
나 파스타도 궁금하다.
파스타가 있어?
파스타도 있는데? 어?
오.
아, 댄스 잘한다.
<laughs>
먹고 싶었어.
One 치킨이 졸리 파스타 and drink. 15분이나 걸린대.
진짜?
어.
이거 수프.
Gravy. Gravy sauce.
Gravy.
Gravy sauce. 아, 이거 치킨 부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이 사람아.
아, 그렇구나.
<laughs> 맛있겠다.
맛있겠다.
필리핀의 맥도날드구나. 食べて.
Delicious.
Delicious. <laughs> 되게 심플해 보이는데 가격도 싸고 괜찮다.
너무 맛있어.
진짜 치킨만 들었어. 여기 치킨 맛집.
진짜 맛집이야.
여기 치킨 맛집.
Nice.
<laughs> 맛있지?
Nice. 우와. 이거 한국에 launch 해야 돼. 한국에 와야 돼.
필리핀 치킨 맛있네.
And this is the very best coffee here in Angeles City.
아, 제일 맛있는 커피집이래.
Not only
오, 오, nice.
Really paradise. <laughs> 뭐 마실래?
아, 바나나.
바나나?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좋은 시간 보내세요.
아니, 바나나 먹고 싶어 했잖아.
애들 때 필리핀 때 바나나 아니야?
아. 소리 난다. 예, 예, 예. <laughs> 오. 오케이.
July 26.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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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e, me.
Me, me, me.
Only one, only one.
Choose the gun.
Sir, these are the gun choice.
오, 오, M16.
MC yeah.
응.
Best gun.
제주랑 가격 비슷하다. 일로 와, 빨리 와. 저기, 여기가 덜 시끄러워. <laughs> 너무 시끄러워. <laughs>
All the Nice one.
何これ。
M60.
え、無理無理無理無理無理無理無理、マジかよ。
来ました来ました。<laughs> 와우. 아, 入ってない入ってない.
Nani laman, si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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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black, no black.
Okay.
잡기만 해, 잡기만. 저 앞에서, 저 앞에서. 아니, 자기가 잡아야지.
No. Yeah.
Daddy、これ取ってもらっていい？
Okay.
わあ。おお。おお。
가보시죠. 비가 와서 아무데도 못 가니까 일단은 수영.
수영하러 가자. 나 호텔에서 수영도 안 해봐. 아, 제주도에서 손님 올 때만 하고 우리가 단둘이서 안 놀아봤잖아.
맞아.
初めてのビキニ.
<laughs> 드디어. 行きましょう.
근데 오히려 비가 와서 좋다.
그러니까 비가 왔으니까 일정이 취소됐으니까 원래 오늘 이제 온천을 가려고 그랬는데 우리가 네.
할 수 있는 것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위기는 찬스라 그랬어.
어? 뭐야? 아, 여긴 스파고.
이거 아니야?
어? 어, 맞네.
아,
어, 갈 수 있나 보네.
그거 술도 마실 수 있잖아.
오, 바도 있어. Hello.
와,
Can we use swimming pool? Wow. Where we can change the clothes?
야, 뭐,
A locker room.
아, locker room?
아,
Yeah, in the spa, I will show you.
나 お願いします 할 뻔했어.
어디 가도 친절하시다.
너무 친절하셔.
We have the gym there.
오, wow. 오, gym is so good.
There's a ladies, yeah, here for the ladies. Here's for the men.
아, 오케이, thank you.
Separate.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laughs>
아, 여기서 만나자.
아하, thank you.
오케이. 와, 이거 진짜 좋다. 자쿠지랑 사우나.
이게 5성급이구나.
어, 너무 잘 어울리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들어가도 되는 거야?
어, 들어와도 되는 거야.
네, 봐봐, 돈 깠어.
운동 깠다, 드디어. 어, 어때?
여기, 여기. 아, 팬티 입고 왔어. 아, 팬티 벗었다.
<laughs> 완전 좋아. 오, 거긴 꽤 들어가네. 대박인데? <laughs> 여기 우리 전세 낸 거 같은데?
그러니까 누구도 없어서 수영한다.
어, 수영 좀 해봐. せーの. せーの. 삼두 운동. 아, 너무 좋아.
마실 수 있어? 칵테일 마실래? 한 잔? 아, 마르가리타. 미도리 마르가리타잖아.
그럼 마르가리타 하나.
마르가리타 1 and draft beer 1.
그래, 맨날 집에서 술 마시는데 이런 데서 가끔에서 마셔도 되지.
네?
세레명가 마르가리타잖아. 그래서 마르가리타를 처음 마셔봐.
맞아, 자기 원래 칵테일 못 마시잖아.
네.
미도리한테 칵테일은 소맥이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대박인데? 마뽀.
잘 마셔.
라마뽀.
이거 어떻게 마신 거야?
그렇게 마셔도 돼. <laughs> 마시는 법도 몰라.
나 괜찮아.
아, 괜찮아.
이렇게 마신 거 맞지?
괜찮아.
자.
아유, 촌스러워.
<laughs>
<laughs> 촌스러워. 아유, 진짜. 자, 건배하자.
진짜 맛있어.
왜 결혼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양이 많아. 비싼가 봐. 이거 얼마야?
못 봤는데? 미도리가 사주니까 난 가격 안 봤지. 난 카드 안 갖고 왔거든. 이렇게 먹는 거라고?
아니, 속은 완전 짜다. 조심해. 완전 짜. 근데 맛있어.
이걸 먹고 먹는 거네.
먹고 먹는 거야. 그래, 아까 안 봤어, 내 거?
말을 해.
술의 빙수 같아.
술빙수. 미도리한테 딱 맞는 술빙수네. 태풍이 이제 지나가고 있어서 내일부터 이제 제대로 일정 시작하잖아?
아니, 좋다.
이제 시작이야. 우리 바로 예약 시간 콴스파 들어가 봅시다. Hello.
Good evening.
Good evening.
Confirm again, 60 minutes deep tissue or just a foot massage 60 minutes? So this will be your room.
오케이. Wow. すごい。
すごい出ちゃった。
<laughs>
And I also have a disposable under
그냥 아, 뜨다.
아, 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
foot massage for 1 hour. Is that right?
아, 1시간 동안? 1 hour? 좋다. 오.
This is salt. Six.
주무시는 거 아니죠? 네?
아니, 너무 시원해. 완전 대박인데? 냄새가 좋아서 너무 편해.
아, 그러네. 아로마라서. 벌써 눈 빨개지셨는데?
영어
<laughs> 이제 슬슬 좀 영어가 느는 것 같다?
잘 자.
잘 자요.